이천십칠 학년도 고이 유월 모의고사 이십구 번입니다. The overabundance of options. 선택사항의 과잉이 있죠. 선택하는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 선택인데 in today's marketplace, 오늘날 시장에서요. 그것이 gives, 준대요. You, 간접 목적어인 당신에게 more freedom of choice, 더 많은 선택의 자유를 준대요. 좋아 보이죠? However 나왔어요. 근데 하지만 단점 얘기하겠다는 거예요. 많은 선택의 단점. There may be a price, 대가가 있을 거래요. 대가. 근데 뭐 하는 대가냐 봤더니 pay, 지불해야만 하는 대가가 있어요. 어떠한 측면에서요? In terms of 숙어죠. 어떤 점이세요? Happiness니까 행복의 측면에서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건 오히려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선택이 너무 많으면. According to research, 연구에 따르면인데요. 누가 실험 연구를 했느냐? Psychologist David Myers and Robert Lane이라는 사람에 따른 연구에 따르면 this, all this choice, 이 모든 선택은 often makes, 자주 만든대요. People, 사람들을요, depressed, 우울한 상태로 만드는 거죠. Researchers, 연구자들은요, gave, 줬어요. 간접 목적어인 some shoppers, 몇몇 소비자들에게 직접 목적어인 twenty-four choices of jams, 스물네 가지의 잼을 선택할 기회를 줬어요. To taste and, 맛볼 수 있는 잼이요. 그쵸. 그 다음 간접 목적어인 그들에게는요, 다른 그들에게, others에게는요, 직접 목적어인 only seven choices니까 여섯 개의 선택을 준 거예요. Those, 그들인데 어떤 그들, who had fewer choices니까요. 더 적은 선택을 갖게 된 그들은요, were happier, 더 행복했대요. With the tasting, 맛을 보는 데 있어서요. Even more surprisingly, 심지어 더 놀랍게도요. The ones, 사람들인데요. With a smaller selection, 더 작은 범위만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purchased, 구매를 했대요. 잼을요, thirty-one percent of the time이니까 그 당시에 삼십일 퍼센트 정도의 구매를 했다라는 거죠. While 반면에 others, 아니 those 그들인데 with a wider range of choices니까 더 넓은 범위의 선택을 가진 사람들은 only purchased jam, 오직 잼을 구매했는데 three percent of the time이니까 그 당시에 삼 퍼센트밖에 구매를 안 했던 거예요. 즉 선택이 많으면 오히려 사지 않는 거죠. The ironic thing, 아이러니한 점은 about this, 여기에 대해서 모순적인 역설적인 부분은 is that 이하인데요. People, 사람들은 nearly always, 거의 항상 say, 말하는 거예요. That 생략됐을 뿐이고요. 뭐라고 말을 하느냐? They want, 그들이 원한다고 말해요. More choices, 더 많은 선택을 필요하죠? 필요로 하죠. 그렇죠? 생각으로는. Yet 하지만 더 비교급 나왔네요. The more options they have. 그들이 더 많은 선택사항을 가지면 가질수록 they become stressed 돼야 되겠죠. 그렇죠? More stress, relieved가 아니라 stressed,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아니면 여기서는 stressed 말고 이렇게 됐네요. paralyzed니까 마비가 된대요. 그쵸? 선택을 오히려 못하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savvy restaurant owners니까요. 뭐 똑똑한 사리사이, 사리에 밝은 식당 주인이 provide 제공하는데 fewer choices 선택을 몇 개 안 주는 거죠. 그러니까 선택이 너무 많으면 분식, 근데 사실 분식집도 있긴 한데 어쨌든 일반적으로는 사람들이. 그래서 this 그것이, 즉 저번 선택이 allows 허락해줘요. customers 손님들 하여금 to feel more relaxed 더 편안함을 느끼게 만드는 거죠. 뒤에 분사구문 나왔습니다. 뭐 하면서요? prompting이니까 촉발시키면서요. 촉진시키면서요. them 소비자들로 하여금 to choose 선택하도록요. easily 더 쉽게 선택하고 leave 남겨놓도록요. more satisfied니까 더 만족스럽게 되는 상태로요. with their choices 그들의 선택에 만족하게끔 남겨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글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선택의 역설에 대한 글이었어요. 그렇죠? 선택이 많을수록 오히려 불행하다. 그렇죠? 어법 잡아드리고 다른 변형들 잡은 다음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gives에 s 붙어 있어야 되고요. you가 to you가 되면은 안 되죠. To pay 밑줄 쳐도 괜찮습니다. to부정사로 형용사정법으로 price 꾸미고 있었던 거고요. depressed는 depressing 하면 안 되고요. 여기도 to부정사 밑줄 쳐도 괜찮습니다. 형용사로 jammed 꾸미는 거였어요. 주격관계대명사죠. whom 안 될 거고요. few가 less가 되면은 안 되죠. 셀 수 있고 없고의 차이요. 여기 purchased가 혹시라도 to purchase 하면 안 됩니다. 준동사, 본동사로 물어볼 수 있어요. purchasing 해도 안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본동사 형태 잘 잡아주시고요. that이요. what이 되면은 안 됩니다. what 안 돼요. 여기는 that이 생략됐으니까 다시 살아나도 괜찮고요. 더 비교급은 역시나 최상급으로 바꾸면 안 된댔죠? most 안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most 안 되고.
Feared 여기도 less 되면은 안 되죠. Allow 일반적인 오형식 동사 to부정사만 잡습니다. To feel이 feeling이 되거나 feel이 되면은 안 돼요. Prompting 있죠? 얘가 그냥 prompt 하면 안 되고요. Prompt는 to부정사만 잡습니다. To choose 있죠? 이거 choosing 되거나 choose 되면 안 되고요. Satisfied도 satisfying 하면 안 되겠네요. 오케이. 그럼 다른 전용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글의 순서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일단 according to 이 부분부터 tasting까지,
Choice까지. 어.
그 다음 even more surprisingly부터요. choices까지요. 마지막은 yet부터겠죠. 그리고 연결사 한번 봐볼까요? 연결사. 연결사는 however 있고요.
예.
그렇죠. Yet 있습니다. 문장 삽입 보도록 할게요. 문장 삽입은 일단은 요 문장이랑요. 그 바로 아래 문장도 문장 삽입이 가능해요. 이렇게. 그리고 얘도 가능해요. 이렇게. 서술형 봐드릴게요. 이제 서술형은 the 비교급 당연히 보셔야 될 거고요.
그 yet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 요 문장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는 어휘도 짚어드릴게요. 어휘는 빨간 펜으로 하겠습니다. 어휘는 일단 happiness, fewer, 원래 어휘기는 했었었는데 얘도 그 다음에 more, fewer, satisfied 이 정도로 어휘를 잡을게요.